그 케데헌 열풍이 얼마나 크냐면 80년 만에 역사상 처음이래요. 방문자 수가 이렇게 많이 늘어난 건 처음이래요. 근데 그게 K-pop 데몬 헌터스 덕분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리고 넷플릭스 누적 시청 수는 최초 3억 뷰 돌파했어요.
맞아요.
어마어마하죠.
넷플릭스는 유료잖아요. 유료 서비스이기도 하고 유튜브랑 좀 별 다른 거죠.
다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봤다는 건 역사가 지금 쓰여져 있는데 우리가 그 역사를 목격하는 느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튀르키예에서 온 아이샤라고 하고요. 이제 한국살이가 7년 정도 됐답니다. 통역사, 번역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살이 12년 차 된 프랑스인 카이나입니다. 현재 통번역가로 활동을 하고 있고 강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우리 다시 만났네요, 카이나님.
자주 만나요, 요즘.
자주 만나죠. 우리 근데 아까 12년 되셨다고 하셨잖아요.
주기적으로.
저도 이제 7년 정도 됐는데 저 궁금한 게 있어요. 12년 전에 한국에 처음 오셨을 때랑 지금이랑 비교해 볼 때 한국은 이런 점이 달라졌다라고 느끼시는 게 뭐가 있으실까요?
일단 날씨.
날씨.
아니, 점점 더 더워지는 느낌?
그렇죠.
한국 날씨가 이번 여름에는 유독 더웠었던 것 같아요. 에어컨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이제.
맞아요. 옛날에는 가능했는데 이제는 아니에요.
안 되죠.
그럼 사람들을 볼 때 약간 밖에 나가셨을 때 뭐 외국인 관광객 수라든지 전 느끼는 게 그거거든요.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12년 전에 처음으로 한국에 왔을 때 놀랐던 점은 외국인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어요. 제가 통영, 순천, 목포, 제주도 혼자서 가는데요.
오.
그때 가는 곳마다 외국인이 없었어요. 저밖에 없었어요. 외국인.
그러면 너무 관심 받지 않으셨어요?
아, 그럼요. 그럼요.
외국인이다, 사진 찍자 약간 이런 식.
사진 찍자는 얘기도 있었고요.
네. <laughs>
어떻게 외국인이 혼자서 여기까지 와서 구경을 하는 거지? 뭐 친구들이랑 같이 안 왔냐고 막 물어보시고 어디서 왔냐고 물어보시고 전 되게 좋았었어요.
그렇죠. 옛날에는 스포트라이트 <laughs> 딱 되는 느낌인데 지금은 그냥 외국인.
계속 받았죠. 주목을 많이 받았죠. 근데 그거 아세요? 현재 대한민국 인구는 100명이라고 치면은 외국인이 5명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많아졌죠. 이제 솔직히 명동이나 홍대 같은 곳에는 외국인을 보는 건 일수죠.
네.
이렇게 너무 놀란 일이 아닌데 말씀해 주셨다시피 예를 들자면 뭐 제가 마라도로 여행 갔었거든요. 마라도에서 외국인이 가는 거 보고요. 그리고 김포라든지 목포라든지 강릉이라든지 이런 데 가도 영어가 많아진 것 같아요. 약간 영어로 적혀 있는 것들. 그리고 뭔가 외국인을 위한 프로그램들 이런 것도 되게 많아진 것 같은데 혹시 그 이유가 지난번에 우리가 케데헌에 대해서도 얘기해봤잖아요. 뭔가 그것도 요즘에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저 어떤 통계를 좀 봤거든요. 그 케데헌이 나오고 나서 한국이라는 코리아잖아요. 이 코리아라는 단어가 검색 순위로 따지면 3년 안에 최고를 찍었대요.
그래서 그거는 케데헌이랑 관련된 것이라고 하시고요. 그리고 여행 웹사이트들 있잖아요.
드립땡땡땡.
네, 드립땡땡땡 같은 웹사이트들도 한국 여행을 검색해 보시고 예약까지 해주신 분들은 25% 정도 증가하고 한국 음식을 알아봐 주시는 분들은 구글 순으로 따지면 75% 정도 증가했더라고요. 이런 통계를 보고 어떻게 이렇게까지 됐을까 싶은 거죠. 케데헌은 이제 노래들만 해도 30억 스트리밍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소름 돋고 너무 신기해요. 영화 하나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번 영화는 좀 다른 영화나 드라마랑 차별점이 있다면 지금은 연령대 보면은 젊은 친구들이 엄청 좋아하잖아요. 이 영화를 많이 보고. 근데 부모님이랑 같이 보니까 진짜 나이 상관없이 골고루 사람들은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아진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처음 한국 문화에 푹 빠졌을 때는 몇 살이었을까요?
15 정도?
15, 그러니까 10대, 20대, 뭐 많이 나이 많이 있어봤자 한 30대 친구들은 한국에 많이 오잖아요.
네. 네, 물론이죠. 네, 맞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진짜 나이 많으신 분들도 한국을 한 번이라도 왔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시고 지금 프랑스 여행사에도 인기가 엄청 많아졌다고.
그니까요.
그래서 오히려 예전에는 아시아로 간다면 일본으로 많이 갔었다면 요즘에는 한국으로 많이들 오려고 하는 거죠.
맞아요. 이제 진짜로 외국인을 지하철만 타면 무슨 노선이든 상관없이, 물론 저도 외국인이긴 하지만 저 말고도 다른 외국인을 100% 보는 것 같아요.
요즘은 뭐 시골 아니면은 어딜 가나 외국인이 많고 한국 사람들은 예전만큼은 그렇게 신기하지 않은 것 같아요.
다 명동.
그거는 확실해요.
맞습니다. 저도 옛날에 대구에 갔었는데 친구들과 갑자기 어? 외국인이다 하고 이렇게 막 사진 찍고 그러셨는데 지난번에 대구에 갔는데요.
별 느낌이 없었죠.
<laughs> 별 느낌 없었죠. 그냥 약간 한국말 잘하신다 것뿐이죠.
예전에 진짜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서너 마디만 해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와, 한국말 진짜 잘하신다, 진짜 어디서 배우셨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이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요즘에는 그냥 뭐 반응이 많이 없더라고요. 워낙 한국에 와서 한국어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이 많고 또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어를 먼저 배우고 오는 유학생들이 많아지면서 그냥 기본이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제 외계인이 와야 신기할 것 같긴 해요.
근데
<laughs> 어, 외계인이다 하실 거죠. 대한민국 사람들은 제가 볼 때 옛날에 대한민국 문화가 이렇게까지 퍼져 있을 거라고 상상도 못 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 통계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잖아요. 매일 뉴스를 보면 케데헌이 1위를 찍었다. 빌보드에서 1위를 찍었잖아요. 이것만으로도 뭔가 이제 익숙해지는 거죠. 아, 우리는 이제 외국인들이 우리 문화를 좀 즐기는 나라가 되었구나.
노래는 보면은 한국어로 된 가사가 있잖아요.
네, 물론이죠.
그러면은 이 노래를 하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은 가사를 찾아서 발음을 똑바로 하려고 배우는 거예요. 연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국어 위상도 많이 달라졌다고, 사람들이 인식에는 한국 문화, 한국 음식, 한국어 다 한 덩어리로 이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니까요.
조금 더 크게, 조금 더 의미 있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고, 저는 13년 전에 한국어에 매료되었을 때, 진짜 푹 빠졌을 때는 저희 가족은, 우리 가족은 이게 한국 문화는 뭔지 모르고 한국어를 배우고 싶다고 했을 때 왜 이거를?
좀 반대하셨죠? 똑같아요. Copy paste.
왜 이 언어를 배우려고 하는 거지? 이해를 못했었어요. 그리고 한국에 가고 싶다고 했을 때 친척이나 친구들은 진짜 미안한 말이지만 대한민국으로 가냐 북한으로 가냐 그런 얘기도 했었어요.
아, 이거 들을 때마다 그래서 북한으로 가라고 하는 거죠. 저는 그냥 아, 이거 할 말이 없으니까 당연히 대한민국으로 <laughs> 가는 거죠.
그쵸? 아, 이런 것까지 내가 설명을 해야 된다는 게 좀 안타깝고 아쉽고, 분명히 뭐 그 나라에 관심을 더 많이 가질 수 있었는데 왜 아무도 관심이 없는 거지? 이 생각도 했었고, 한편으로는 나만 알고 있는 맛집, 네, 나만의 놀이터였어요.
나만의 뭔가 관심사. 네.
나만의 관심사. 그래서 더욱더 소중했었고 계속 몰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그런 느낌이잖아요. 옛날에는 제가 방탄소년단 데뷔했을 때부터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사람들이 많이 모르기 때문에 보물 같았죠. 지금도 보물이시지만 그때는 약간 아, 진짜 노래 가사가 너무 좋아.
네.
나만이 할 수 있어. 이거는 남들이 모르는 맛이야. 약간 이렇게 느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너무 보지셔가지고 이제 방탄소년단이라고 말하면 다들 아시잖아요.
그렇죠.
그 느낌이죠. 이제 한국이라고 하면 옛날에는 대한민국 왜 가는 거지? 라고 하시는 분들 지금 어떻게 갔어? 우리 아들도 가고 싶어. 나도 가고 싶어. 이 변화가 전 진짜로 살면서 아마 딱 한 번만 느꼈던 거고 확 사람들이 변했어요. 모든 인식이.
그렇죠. 예전에는 뭐 한국에 가고 싶어 하는 사람이 진짜 제 주변에 없었는데, 최근에 삼촌의 친구분이 딸이 한국에서 인턴을 한다고 한국에 온다고 했어요. 그래서 한 번을 좀 아는 사람이 없으니까 같이 뭐 놀아주고 같이 만났으면 좋겠다 부탁하신 거예요. 그래서 만났는데 그 인턴하는 친구 아버지까지 오셨어요. 한국. 너무 궁금해 하신다고 한국까지 오셨는데 같이 우리 망원시장 구경했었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길거리 음식도 먹고 호떡도 먹고 어묵도 먹고 별의별 액티비티를 그날 했었는데 너무 좋아하셨어요.
귀여워요.
왜 지금까지 한국에 안 왔지? 그 생각을 했대요. 다시 한번 또 오고 싶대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좋은 추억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한국에서.
맞죠. 대한민국은 작지만 그 작은 나라 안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은 어마어마하죠.
그때 오셨을 때 한식 먹으러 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망원동에 좋아하는 백반집이 있는데, 물론 체인점으로 갈 수 있고 조금 더 분위기 좋은 식당으로 갈 수 있는데, 한 번은 좀 한국 반찬 뭔지 좀 보여드리고 싶었고, 그리고 청국장 먹었거든요.
맞죠. 한국적인. 네. 아, 역시.
너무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반찬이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네.
백반이었는데 8,000원, 7,000원이었는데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놀라셨죠?
반찬은. 그럼 이게 메인 요리냐? 그래서 아니다, 아직 안 나왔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그때 사장님이 엄청 바쁘셔서 저는 단골이라서 물 챙겨, 수저 챙겨, 지금 휴지 없지, 냅킨 없지, 알아서 챙겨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 모습을 보고 놀라셨고 어디 가냐고.
네.
그래서 지금 사장님이 너무 바쁘셔서 제가 알아서 챙길게요. 그냥 그게 더 편하니까. 근데 그런 거는 사실 한국에서만 있을 수 있는 일이고 프랑스에서는 뭐 누가 뭐 사장님이 이걸 챙겨 챙겨, 뭐 물 챙겨, 뭐 과일도 주시고 이런 거는 한국에서만 볼 수 있는 거죠.
역시 정. 정이 있는 그 모습이 아름다운 거죠.
네, 그래서 오히려 그때 갔었던 다른 식당보다는 여기는 너무 좋았다고, 너무 맛있었다고 오히려 감동받는 거예요.
그 영혼이 있어서 살아있어서 그렇죠. 뭔가 있잖아요.
그쵸? 근데 12년 전이랑 지금 많이 달라졌다는 점을 얘기를 하라고 하면 저는 백반집 많이 없어졌어요.
아, 맞죠.
한국에. 그리고 원래 김밥 한 줄 3,000원, 2,500원이었는데 지금 너무,
이젠 5,000원, 4,500원, 5,000원 정도.
너무 비싸졌어요.
저는 옛날이랑 비교하자면 꽃집이 너무 많아졌어요.
아, 꽃집이 많아졌다고?
그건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갑자기 꽃집이 확 갑자기 늘어난 것도 좀 희한했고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그거 약간 자판기 같은 거 훨씬 더 많아졌어요.
아, 무인 가게 많이 많아졌죠.
네, 너무 많아졌어요. 이제 약간 휴대폰 케이스 파는 자판기도 봐서 놀랐어요. 그냥 사진을 입력하고 사진을 보내고 거기서 케이스 자체가 나온다는 건 자판기 종류가 너무 많아졌어요. 화장품 자판기. 약간 그래서 조금 더 로봇화 되는 느낌?
저런 부분도 저는 공감을 하는데 예전에 카페 갔었을 때는 어쩔 수 없었어요. 직원의 두 눈을 보고 주문을 했어야 되는데 이제 뭐 키오스크로 주문을 하고 키오스크가 많아졌다는 거는 좋기는 한데 더 많은 손님을 받을 수 있으니까.
맞아요. 네, 키오스크.
근데 뭔가 어르신분들이 주문을 못 하시는 분들이 유독 많은 거예요.
힘들죠. 너무 힘드세요. 맞아요.
그럼 카페 가면은 보는데 약간 망설이신 분들이 많아요. 그걸 어떻게 주문해야 되는 거지?
맞죠.
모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아쉽다. 근데 프랑스에는 그런 키오스크가 아예 없고 벨도 없거든요. 뭐 테이블에 막 벨 누르고 주문을 하는데.
네네네. 튀르키예도 벨은 어느 정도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갔을 때 하긴 했는데 키오스크 문화는 거의 없긴 해요.
그쵸.
거의 없어요.
저는 K-pop 데몬 헌터스는 뭐 그냥 일시적인 인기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오래 갔고 프랑스, 유럽에서도 오래 갔고 그리고 그거랑 별개로 사람들이 한국 문화, 한국 음식, 뭐 한국 음악에 조금 더 관심이 많아지는 것 같고 그리고 챌린지가 많아졌어요. 메이크업도 똑같이 하고 코스플레이도 하고.
코스프레하고 아빠들도 제가 제일 웃긴 게 뭐냐면요. 이런 챌린지가 시작된 건데 아빠들이 약간 아들이랑 딸이 뭐 아빠 제발 같이 보자 케데헌을 이렇게 하는데 외국 아빠죠? 근데 아 이게 뭐야 도대체. 근데 갑자기 골든 부르고 있어. 그리고 더 많이 이야기해야 되는 건 빌보드 1위 찍는 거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쵸, 당연하죠.
전 음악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계속 보고 있는데 옛날부터 아직도 우리가 부르고 있는 어떤 노래들도 1위를 못했었거든요. 이게 약간 듣고 아, 이거 1위가 뭐 2위를 못 했는데 골든 1위 했다고? 라고 생각할 수 있을 만한 정도로 골든 자체가 완벽하니까 노래가 그렇게까지 퍼졌고, 이건 애니메뿐만 아니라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까지 이제 연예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이제 케데헌에 대해서 진짜 A to the Z 모든 걸 이제 좋아하게 되고 따라하게 되고 그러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놀랐어요.
지금 K-pop 데몬 헌터스는 빌보드 앨범 싱글 차트 동시 석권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다 1위.
모든 노래는 그러는 거죠.
네.
골든뿐만 아니라 앨범 자체가.
네. Your Idol. 사운드트랙 자체가.
그리고 넷플릭스 누적 시청수는 최초 3억 뷰 돌파했어요.
맞아요. 3억 명.
어마어마하죠.
넷플릭스는 유료잖아요. 유료 서비스이기도 하고 유튜브랑 좀 별 다른 거죠.
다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봤다는 건 세계 많은 국가들에서 1위 했다는 것은요. 뭔가 역사가 지금 쓰여져 있는데 우리가 그 역사를 목격하는 느낌이에요. 약간.
최초일걸요? 사람들이 뭐 소니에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과연 한국 진짜의 본 모습이랑 비슷하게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도 있을 수도 있는데 거기서 참여했던 사람들은 다 한국 사람들이었어요.
그런 질문이 네.
PD도 한국 사람, 노래하시는 분도 한국 사람, 다 한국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결과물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맞아요.
디테일만 보면은 알죠. 그 케데헌 열풍이 얼마나 크냐면 국립중앙박물관 방문자 수는 60만 명으로 됐다고 하네요. 박물관 운영하시는 분들은 힘든 거죠, 지금.
이제 갑자기
<laughs> 살짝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급증한 거죠.
맞아요.
80년 만에 역사상 처음이래요. 방문자 수가 이렇게 많이 늘어난 건 처음이래요. 근데 그게 K-pop 데몬 헌터스 덕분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신기해요. 네, 말할 수 있죠, 물론. 왜 2025년, 왜 이 영화가 나한테 제일 큰 건 케데헌이 아닐까 싶어요. 약간 새로운 디즈니 같은 느낌이죠, 사실. 우리가 디즈니에서 그런 느꼈잖아요. 프로즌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거라든지. 이제 한국의 디즈니가 탄생한 거죠, 사실. 등장된 거예요. 우리가 진짜 역사를 보고 있어요. 제가 볼 때 이거 마지막이 아닐 거고, 케데헌 2가 만들어져도 안 만들어져도 이렇게 비슷한 한국 문화 바탕으로 만들 애니메이션 같은 거 증가할 것 같긴 해요.
예전에는 한국 드라마나 영화를 번역할 필요가 없었잖아요. 영어만 번역이 있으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고 이제 전 세계에서 K-드라마를 보기 시작하니까 번역 일은 점점점 많아지고 통역 일도 많아지고, 제가 알기로는 지금 모로코에서는 원래 직항으로 가는 비행기는 없는데 이제 모로코에서 대한민국까지 가는 비행기 항로가 생긴다고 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전 세계에서 <laughs> 한국 문화에 사람들이 관심이 많아졌고 교류는 점점 더 많아질 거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교류는 뭐 그냥 우리가 뭐 영화나 뭐 드라마를 번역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나라 대 나라 이런 식으로 하는 일은 많아지지 않을까 싶네요.
그거 맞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문학도 너무 좋아졌거든요.
네.
한국 문학에 대한 관심도 많아졌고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선배들 중에서 한 분은 이거 한국의 최초의 시인이거든요. 외국인 시인 그런 분이신데 지금 번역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음.
근데 옛날에 약간 한국 책에 대해서 튀르키예어로 번역하는 그런 제안이라든지 프로젝트라든지 없었죠.
없죠, 없죠.
근데 요즘에는 너무 많아졌고요.
드물어요.
그분도 번역을 많이 하시기 시작했고 계속 프로젝트가 계속 생기고 투자도 계속 받으시고요.
음.
이건 문학적으로도 이미 물론 한강 작가님께서 노벨상을 받으신 것도 너무 좋은 효과가 있긴 있었지만 이거는 K-팝으로 아니면 그 K 애니메이션으로 <laughs> 아니면 그 한류로 시작을 해서 모든 분야로 퍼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아시잖아요. K. 이제 K 병원, K hospital, K 음식.
뭐 음식, 뭐 음식 맞아요. 그냥 이게 시작인 것 같아요. 진짜 시작이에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좋아요. 저 말씀드렸다시피 인생의 절반을 거의 한국에 투자했는데 한국을 오직 사랑해서 그랬죠.
그렇죠.
카이나님도 똑같죠. 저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까지 관심이 생겼다는 건 너무 좋게 봐요. 지금 프랑스 사람이랑 튀르키예 사람이 한국어를 대화하잖아요. 우리 어디 가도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어요. 약간 다른 사람들이 아니 뭐 스페인에 갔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약간 동일한 언어가 한국어이기 때문에 한국어로 대화를 하든가 이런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이 되게 많았으면 해요.
음. 근데 실제로 많아요. 제 친구는 일본 친구 한 명 있는데 그 일본 친구는 영어 못하고 불어 못하니까 우리 만날 때마다 그냥 한국어로 대화를 하는 거고 중국 친구도 그냥 한국어로 대화하는 거고 러시아 친구도 그냥 한국어로 대화하는 거예요.
맞죠? 한국어로 대화하죠. 그니까요. 너무 재밌잖아요.
네, 너무 재밌죠.